안녕하세요. 데이식스 성진입니다. 그동안 데키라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고, 그리고 데키라를 또 열심히 잘 이끌어준 우리 강브라 그동안 고생했고, 뭐 앞으로 이제 또 재밌는 거 많이 해보자고 우리. 지금 듣고 계시는 모든 분들 다들 건강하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항상 같은 시간에 같은 자리에서 키스 더 라디오를 진행하느라 고생 많았다. 형이 진행하던 키스 더 라디오를 들으면서 누군가에겐 정말 큰 힘이 되었을 거고 또 하루의 마무리를 잘 할 수 있었을 것 같아. 이제는 예쁜 추억으로 잘 남겨두면 되겠다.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다.
일단 저희 영현이 형을 사랑해주신 우리 제작진분들과 청취자분들에게도 감사드리고, 형한테 또 이런 경험이 또 언제 있겠습니까? 네, 이런 좀 특별한 경험을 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앞으로는 이제 또 데이식스의 일원으로서 저희가 또 열심히 음악 활동해 나가면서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음악을 들려주는 그런 밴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화이팅!
흔들리고 있는 그대의 눈빛 내 맘을 흔들어 놓고 있네요. Yeah. 지금이 지나가면 그대와 나 다시 자연스레.
데이식스의 좋아합니다 듣고 오셨습니다. 네, 진짜 오늘도 어김없이 과연 언제일까? 오늘은 뭐가 있을래나? 제가 어제 그래서 정말 확인을 철두철미하게 여쭤봤어요. 오늘은 진짜 서프라이즈 없는 거죠. 오늘은 진짜 뭐 대본대로인 거죠. 제가 분명히 확인했는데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. 노래 소개 데이식스의 좋아합니다. 말고 없단 말이죠. <laughs> 아, 그쵸. 근데 이렇게 또 제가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이렇게 멤버들의 메시지까지 받았습니다. 참 든든한 사람들이에요, 저한테 있어서. 어떻게 보면 이제 진짜 가족보다 더 오랜 시간 보낸 사람들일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 누구보다 가장 오랫동안 붙어 있었던 사람이에요, 제 인생에. 그 사람들, 근데 이렇게 또 좋은 사람들이고 제가 믿을 수 있고, 예, 저에게 언제나 또 이렇게 응원과 위로를 또 보내주고, 그리고 제가 만약에 힘들 때 제가 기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다는 게 정말 인생의 크나큰 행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시 한번 우리 멤버들 또 이렇게 바쁜 와중에 메시지까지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그리고 지금 뭐 리허설 끝났을래나? <laughs> 지금은 아마 그 부산일 겁니다. 예, 내일 봐요. <laughs> 이런 사람들 곁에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예, 걱정이 없습니다. 예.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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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주세요. 끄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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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닥. 나쁠 건 없잖아요. Thank you!